건강마마 3분 생리학 펩티드와 단백질의 차이. 우리가 음식으로 먹은 단백질은 소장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우리가 먹은 단백질은 먼저 위에서 펩신 효소에 의해 폴리펩티드로 분해됩니다. 폴리펩티드는 십이지장을 거쳐 소장으로 내려가 췌장에서 분비되어 소장으로 온 트립신 효소에 의해 펩티드로 분해됩니다. 펩티드는 췌장에서 분비되어 소장으로 들어온 프로테아제 효소에 의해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소장에서 분해된 20개의 아미노산은 혈류를 타고 세포로 들어가 세포핵 DNA에 있는 설계도에 따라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세포핵의 DNA에는 단백질 합성 설계 도면과 작업 지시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설계도에 의해 단백질 합성 공장인 리보솜에서 코돈 암호표에 따라 아미노산 사슬이 접히면서 인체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복잡한 3차원 구조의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대표적인 인체의 단백질은 근육, 콜라겐, 손톱, 발톱, 머리카락, 헤모글로빈, 체내 효소 등이 있습니다. 아미노산, 펩티드, 단백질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미노산, 펩티드, 단백질의 이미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펩티드는 2개에서 50개 사이의 아미노산이 결합한 물질로 올리고펩티드와 폴리펩티드로 구분합니다. 올리고펩티드는 2개에서 20개 사이의 아미노산이 결합한 물질입니다. 폴리펩티드는 20개에서 50개 사이의 아미노산이 결합한 물질입니다. 단백질은 2개 이상의 폴리펩티드가 결합한, 다시 말하면 50개 이상의 아미노산이 결합한 물질입니다. 음식을 통해 우리 몸으로 들어온 단백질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최종적으로 분해된 아미노산을 원료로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이 어떻게 합성되는지 알면 우리 몸의 생명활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